안녕하세요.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 2세대에 대해서 사용 방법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 2세대는 6월 초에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에서 공개 예정입니다. 왼쪽 전원 스위치를 올리고 이제 블루투스 연결을 하시면은 첫 번째 모드인 기본 모드인 안드로이드 OS 전용 모드로 설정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LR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은 2번 윈도우즈 OS 전용 모드가 됩니다. 다시 한번 LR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은 3번 1인용 게임패드 모드가 되고요. 다시 한번 LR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4번 2인용 게임패드 모드로 전환됩니다. 마지막으로 LR 버튼을 동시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드디어 5번 고성능 프리젠터 모드로 전환됐습니다. 이렇게 파워포인트 파일을 여시면은 이제 기본 이 편집 화면인데요. 이 상태에서 위쪽 꺽쇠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전체 화면 모드로 전환되고요. 아래쪽 꺽쇠를 누르시면 편집 화면, 이렇게 간단하게 전체 화면, 편집 화면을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꺽쇠를 누르시면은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전환하실 수가 있고요. 왼쪽 꺽쇠를 누르시면은 이전 페이지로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꺽쇠를 약 2초 정도 길게 눌러주시면은 보시다시피 윈도우즈 키로 작동해서 이렇게 시작 메뉴 화면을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R 버튼으로 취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 화면 모드에서 오른쪽 꺽쇠 버튼을 2초간 길게 눌러주시면은 이제 블랙 스크린 암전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이제 쉬는 시간 같을 때 이렇게 화면을 꺼두시면은 유용하게 강사님이나 발표자분들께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꺽쇠를 길게 누르면 블랙 스크린, 왼쪽 꺽쇠를 2초간 길게 누르면은 시작 메뉴를 불러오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꺽쇠는 편집화면, 위쪽 꺽쇠는 전체 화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C 버튼을 콜럼버스의 이니셜 첫 자인 C 버튼을 누른 채 아날로그 스틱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태스크 매니저를 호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 강연 시에 이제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 하나만으로 스크린을 보면서 모든 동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손쉽게 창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크롤 휠이 있어서 왼쪽 요 원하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요 스크롤 바를 끌어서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리젠터 모드에서는 이 L 버튼이 left, R이 right, 그러니까 left, right, 왼클릭, 오른클릭 요 버튼으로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스크롤 휠, 그 다음에 요 스크롤 바를 왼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은 끌어내리기도 가능하시고요. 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이제 요 화면 내에 링크가 있는 경우에 바로 강사님이나 발표자께서 이제 노트북으로 이동하시지 않고 바로 뒤돌아서 스크린 보시면서 이렇게 원하는 그 링크 URL 주소를 클릭해서 바로 원하는 그 페이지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어마우스 기능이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프리젠터보다도 상당히 유용하고 기능이 다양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만약에 링크를 하이퍼링크를 걸어 두신다면은 제가 한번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L 실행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십시오.
게임을 한 1분 정도?
이렇게 게임패드로 사용하는 요 유튜브 영상을 재생 가능하고, 다시 한번 L 버튼을 누르면 정지. 마찬가지로 밑에 쪽도 하이퍼링크가 있으면은 L 안드로 L 이제 실행 버튼이죠. 누르면은 바로 그
예, 저의 갤럭시 S10 스마트폰을.
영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량 조절도 가능한데요. 위쪽 꺽쇠, 아래쪽 꺽쇠를 2초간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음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 음량 조절은 마스터 볼륨, 기기 자체의 볼륨을 조절하는 게 되겠습니다.
예, 이상 고성능, 이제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 2세대의 고성능 프리젠터 마우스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